지대로 찍었어. 야, 수연아, 대박.
아니, 너무 맛있겠다.
응.
일단라고요? 그래서 지금 한 요 반 정도 쓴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제 친구 클레어 집에 가서 고양이 키운다고 해가지고 고양이랑 놀러 집으로 가려고요. 그럼 빨리 나가볼게요. 저는 파리바게트에서 샌드위치랑 샐러드를 했어요. 소보루는 그냥 디저트. 둘 다 다이어트 중이라 오늘은 요거만 먹으려고요. 오늘은 춥기는 한데 뭔가 햇빛이 따뜻해요. 좋구만. 이제 가서 고양이 보여드릴게요. 아쿠! 저기서 자냐?
응. 저거 어제 시킨 러그에 딸려온 사은품인데 제가 되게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
응.
어제는 그래서 저기서 자려고 하는 거야. 원래 내 옆에서 맨날 잤는데 그, 놀래가지고 불렀어.
응.
<laughs> 네가 <laughs> 내 옆에서 자다가 꿈을 벗어나다니.
네가 내 품을 <laughs> 벗어나?
최초로. 되게 좋은가 봐. 까끌까끌해서.
거울 봐. 아쿠. 아쿠. 아쿠, 이거 봐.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이거 미안해. <laughs> 안녕. 오늘은 오랜만에 서울 갈 거예요. 오늘은 어, 미팅도 있고, 그래서 미팅이 네 시에 있어가지고 어, 시간이 조금 애매해서 그냥 미리 약속 장소 근처가 명동이라 오늘은 삼청동을 가려고요. 혼자. 카페, 예쁜 카페가 있어서 거기 혼자 가서 편집 좀 하다가 이제 미팅 할, 가려고요. 그럼 밖에서 다시 찍을게요. 오늘은 요렇게 입었어요. 요즘 날이 따뜻해서 그럼 나가봅시다.
편집하고 있는데 노트북 충전기를 안 가져왔어요. 이제 명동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근데 짜잔, 엘모. 이거 득템했어요. 삼천 원에. 완전 싸죠? 제가 이 링을 꼭 사용하거든요.
곱창 먹으러 왔어요. 맛있는 곱창. 양평 곱창.
양평곱창. 나 여기 이제 두 번째 와. 너 처음 와?
왜? 그때 안
또 시작했구만.
어.
맞아요.
어.
아니, 여기 맛있어.
여기 맛있어.
음.
여기 유명해. 이따가 그것도 먹자. 살.
저희는 볶음밥을 시켰습니다. <laughs> 여기 운중동에 있는 양평 해장국집입니다. <laughs>
약간 문 열고 드세요.
네.
우리는 아이스크림 사러 갈 겁니다.
여섯 시 돼야 거기가 열려.
언니도 와.
붕어 싸만코.
어?
<laughs>
좋아, 좋아, 좋아. 나, 나는 초코맛. 초코맛? 오케이. 알코맛.
음, 아이스크림 뭐 좋아해요?
나? 나 떡 들어있는 거.
떡?
그게 뭐였지? 붕어 싸만코 말고 국화빵.
음, 국화빵.
어.
국화빵. 와.
Let's go.
그래, 저거 세 개, 이거 세 개 하자.
아.
엄마 뭔가 지, 지는 거야죠?
아버님, 끝내시면 됩니다. 끝내시면 됩니다. 와.
둘 다 들어가면 다시인 거 알지? 꼬리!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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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예!
여러분, 일 대 일입니다. 일 대 일.
일 대 일.
긴장되는 승부. 음. 검은 공만 남았습니다. 아하!
아까워.
마지막 검은 공만 남은 상황.
푹 밀어.
살살?
푹.
아!
뚜용 디용 디용.
아이,
와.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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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힘들지. 안 되지. 안 돼, 안 돼. 방심하면 안 돼. 살살.
틀렸어?
어, 전화 온다.
끝! 이겼다! 이겼다! 오늘은 동생을 데리고 저번에 갔던 카페를 갑니다.
머리 잘랐어요.
이제 카페 와서 일 시작했어요.
저희는 갑자기 <laughs> 전주를 가려다가
에버랜드를 가기로 했어요. 지금 시간은 두 시 사십육 분인데
삼십 분부터 갑자기 여행을 가고 싶어져서 짐을 싸고
자, 곧 짐을 싸고
집에 가서 옷을 갈아입고 에버랜드로 갑니다. 급해 급해.
저희는 갑자기 <laughs> 갑자기 분위기 에버랜드.
<laughs> 분이 가뿐해.
가뿐해. 여기 백현동인데 갑자기 집에서 후딱 옷만 갈아입고 가방 놓고 신발 편하게 신고 에버랜드로 갈 거예요.
가방 놓고
그러면 바이! 이따 다시 킬게요. 자, 여기는 에버랜드가 아니에요. <laughs> 에버랜드가 일곱 시까지래요. 그래서 율동공원에서 내렸어요. 망스. <laughs> 옷 다 갈아입었는데
이쁘죠?
우리 이렇게 옷 갈아입었는데 야간, 야간 개장 갈라 했는데 네 시부터 일곱, 아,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두 시간, 두 시간 놀으라고. 말이 돼? 말이 되냐고! 그래서 그냥 율동공원에서 내려서 산책하고 있어요. 그냥 빨리. 얘는 배고프대요, 계속. <laughs> 그래서 자기 입에 뭘 넣어달래. 그래서 지금 뭐 먹으러 갑니다.
결국 율동공원에서 다시 집 근처로 타이 음식 먹으러 갑니다. 진짜 맛있겠다. <laughs> 그만 먹어! 진짜 맛있겠다. 또 중간에 내려서 티지아이에프 갑니다. 여기 런치가 다섯 시까지라 런치 세트로 먹으려고요.
티지아이에프 왔어요. 아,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이 층입니다. 저희는 수화담으로 갑니다. 저희는 카페 수화담에 왔어요. 스킨케어 영상 편집하고 있어요. 빨리 올려야 돼요. 초콜릿. 이게 원래 있던 건데 색깔만 리뉴얼돼서 다시 나왔어요. 이거는 십일 번 Berry Red Biscuit. 그러면
새로 산 이거 뭐지?
초콜릿이에요.
아니, 새로 산 이거, 이거는 그립톡이 아닌데. 핸드 그거 손가락 핑거 핑거 귀 핑거 뭐라고 부르는데?
손가락이 핑거고.
무튼 핑거 링 귀엽죠?
핑거 링.
종로에서 삼천 원 주고 샀어요. 오늘도 나쁨입니다. 다시 편집을 해봅시다.
보내드리고
디어리오카 밀크 하나 줘. 네.
팔십육 번 고객님, 펄 먼저 드셔보신 다음에 천천히 저어주세요. 팔십팔 번이신가요? 네. 섞지 말고 펄 먼저 드셔보신 다음에 천천히 저어주세요.
네. 야, 시켰어요. 이게 제일 기본, 기본템. 섞지 말고 팔 원쳐 먹고 섞어서 먹으래요. 예쁘당. 완전 맛있어요. 저는 오늘 중요한 면접이 인터뷰가 있어서 그거를 보고 이제 집에 왔어요. 오늘은 운동을 가는 날이라 일찍 집에 왔어요. 카페를 가서 편집을 하고 싶었지만 집에 일찍 왔고, 어, 뭔지는 제가 붙으면 알려드릴게요. 오늘 뭔가 오랜만에 떨렸어요. 제발 붙었으면 좋겠다. 다음 주에 결과가 나온다고 했으니 붙으면 바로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저는 이제 오늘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아까 그 더, 더 엘리 그 공차 비슷하게 들어있는 게 있는데 진짜 맛있어요. 완전. 주변에 그냥 그게 보이시면은 그냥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그냥 기본인 밀크맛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근데 펄이 살짝 달콤한 편이에요. 그래서 그냥 초코 먹으면 왠지 너무 달 것 같고 밀크 우선은 처음 먹어보시는 분들이면 밀크를 강추합니다. 진짜 맛있어요. 완전. 무튼 저는 그러면 이제 언니가 이따가 온다고 해서 언니가 그 네넴띤 그거 있잖아요. 비빔면 그거 사서 저도 준다고 해가지고 저녁에 그거 먹고 같이 운동 가려고요. 그러면 이따 네넴띤 먹을 때 다시 찍을게요.
네넴띤 비빔면을 끓이고 있습니다. 과연 맛이 어떨지.
저는 이제 운동을 갔다가 씻고 머리도 감았어요. 그래서 머리 말리는 동안 요 팩을 하고 왔어요. 그래서 아직은 로션은 안 바른 상태예요. 제가 스킨케어 영상을 올렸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그냥 제가 직접 바르는 모습을 보여드려도 좋을 것 같아서 찍어보려고요. 우선은 몇 가지 바뀐 게 있어요. 우선은 제가 입술은 너무 쌩얼이라 초췌해서 요거를 하나 발랐어요. 이거는 이니스프리의 비비드 크리미 틴트 수박바 레드 색상이에요. 이거 그냥 너무 계속 쌩얼로 막 얘기해야 되니까 너무 초췌한 것 같아서 진짜 살짝만 발랐거든요. 조금만 더 바를게요. 구달의 청귤 비타씨 토너 패드. 오, 요거예요. 이거는 제가 구달 서포터즈 하면서 받은 건데 이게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한 요 반 정도 쓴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스킨 대신에 요걸로 써주고 있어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저의 진짜 인생템이죠. 바로 요 구달 비타씨 세럼. 그리고 이거는 한 세 펌프? 이렇게 세 펌프 정도 짜서 써, 써요, 저는 항상. 그래서 이게 저한테 엄청 리치한 편이 아닌, 아니기 때문에 한 두세 번 정도 레이어드 해서 발라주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스킨케어 영상을 올렸는데 아이크림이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없더라고요. 그래서 안 파나 했는데 오늘 저희 동네에 매장이 있거든요. 오프라인 매장. 거기 가봤더니 아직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아이크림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크림을 발라줄게요. 아이크림을 바를 때는 최대한 손에 힘을 빼고 제가 바, 바르는 방식은 거의 그냥 이렇게 뭔가 주름 사이에 그냥 넣어준다는 느낌으로만 살살살살 위에도 살짝 이렇게 해주고 그냥 끝내요. 두드리지도 않아요. 그리고 이제 다 했나? 아, 처음으로 쓰기 시작한 게 있어요. 이거는 에템의 쑥쑥카라라는 거예요. 진짜 거의 어렸을 때 한 중고등학교 때 속눈썹이 그때 너무 길어지고 싶어서 로드샵 브랜드에서, 아, 에뛰드인가? 에뛰드였던 것 같아요. 그 닥터 그, 그 유명한 거 있잖아요. 그거를 썼다가 별로 효과 없는 것 같아서 그 이후로 안 쓰고 생각을 못 하고 있다가 요즘에 다시 이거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우선 용기를 보여드리면 약간 검은색 반투명한 용기에 들어있고 끝에 봉 부분이 있어서 뿌리, 뿌리까지 이렇게 콕콕콕콕 찌르면서 바를 수 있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쓴 지 얼마 안 됐어요. 한 일주일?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이거를 지금까지는 느낀 건 뭐냐면 아, 뭔가 길어졌다, 숱이 많아졌다라기보다는 마스카라 할 때 이렇게 슥 발릴 때 느낌 있잖아요. 그 느낌이 약간 다르긴 다른 것 같아요. 화장할 때 이렇게 원래는 평소에는 뭐 마스카라 하면 슥슥슥 하는데 뭔가 이거를 바르고 다음날 아침에 마스카라를 하게 되면은 뭔가 이렇게 슥 빗질이 뭔가 느껴진다고 할까? 아무튼 뭔가 그런 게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뭔가 눈에 띄는 그거는 모르겠고 아무튼 제가 이거는 좀 더 써보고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한 그래도 한, 한두 달 정도는 써야지 좀 효과가 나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이쪽 속눈썹 이쪽 뒷부분이 진짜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팁 끝부분으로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면서 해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아래 속눈썹에도 발라주고. 그리고 제가 눈썹을 보면은 이 앞쪽은 별로 없어요. 이 뒤쪽만 잔뜩 있고 그래서 눈썹을 안 그리면 이렇게 여기만 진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뭐 속눈썹에도 좋다니까 눈썹에도 한번 발라볼게요. 근데 뭔가 화장할 때가 아니고 자기 전인데 이렇게 마스카라 하니까 뭔가 기분이 좋네요. 뭔가 왜 계속 하고 싶지?
그리고 웃겼던 게 패키징을 보는데 탈모에 검은콩이 좋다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도 <laughs> 보니까 이, 이거에 이 검은콩 추출물이 들어있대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이쪽도 눈썹 앞부분. 저는 왜 눈썹 앞부분만 없을까요? 무튼 이렇게 저는 스킨케어를 마쳤고, 그럼 모두들 굿밤. 안녕.